오늘 손님은 얇은 회색빛의 눈썹을 가진 손님입니다. 눈썹을 그리기 전 파우더로 꼼꼼하게 유분을 제거해 주시고요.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하여 눈썹을 한번 빗어주고 시작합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는 색이 회색빛이어서 밝은 브라운의 섀도우를 사용하여 전체적으로 가볍게 발라줍니다. 제일 처음 터치하는 곳이 눈썹 앞머리나 끝이 아닌 가운데부터 시작해주세요. 섀도우만으로는 또렷하게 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펜슬을 사용하여 눈썹 아랫단을 조금 진하게 표현해줍니다. 부족한 부분만 정확하게 터치하기 위해서는 얇은 펜슬로 그 부분만 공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연스러운 눈썹을 위해서는 눈썹 윗부분이 중요해요. 선의 느낌이 남지 않도록 설렁설렁 그려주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발색이 약한 펜슬을 힘을 빼시고 그려주셔야 해요. 큰 거울을 한 번씩 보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진한 부분을 지워줍니다. 오늘 꼭 한번 그려보세요.